한강변 입지 중에서 저평가된 지역입니다. 한강변 하면 많은 분들이 살고 싶은 지역 중에 하나로 꼽히는 곳인데요. 그중에서도 저평가된 지역이 과연 있을까 싶은데 김미정 캐스터가 소개해준다고 합니다.
네, 한강변에 위치한 아파트, 정말 많은 분들의 로망이죠. 저도 마찬가지인데요. 그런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 아파트가 한강변에 위치해 있지만 아직 저평가된 지역이라고 합니다. 게다가 주변의 hot place, 상권이 확대되면서 주목받고 있는 지역인데요. 두 번째 특징은 편리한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어서 거주 선호도가 굉장히 높은 지역입니다. 마지막으로 대규모 재건축 이주 수요 호재까지 작용하면서 떠오르고 있는 곳이라고 하는데요. 어떤 곳인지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서울 지하철 6호선 마포구청역 앞인데요. 한강변인 동시에 상권이 발달한 지역이면서 저평가되어 있는 아파트를 찾기 위해 나와 있습니다. 바로 서울시 마포구 망원동에 위치한 아파트를 가볼 건데요. 어떤 아파트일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가 바로 제가 소개해드릴 망원동 아파트인데요. 일단 오늘 현장에서 좀 도움 말씀 주실 관계자분 모셨습니다. 과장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현장 관계자로 나온 정의용 과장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 제가 이렇게 지금 이 망원동 아파트에 와봤는데 혹시 이 아파트에 들어가기 전에 간단하게 좀 특징 같은 게 있을까요?
저희는 총 이제 29세대고요.
네.
네, 우선 그리고 준공은 이번에 최근 이번 달 5월 달에 준공이 났기 때문에 아직 실입주자분들은 아직 없으세요, 별로.
네. 네, 그러면 2021년 5월에 이제 준공이 됐기 때문에 이제 막 입주자분들을 받고 있는 상황인 거네요.
네. 네. 네네.
네. 여기 보니까 벌써 단지가 굉장히 좀 넓게 있는데 지금 내부가 궁금하거든요.
네네.
네, 한번 좀 들어가서 안내해 주실 수 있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먼저, 네, 이쪽으로 가시겠어요.
네.
네, 이쪽은 거실인데요.
네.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주방이라 따로 분리는 안 돼 있어요.
아,
네, 요즘에는 이제 추세가 예전에는 뭐 독립적으로 한다고 해서 막아놨지만 너무 답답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예, 동시에 이제는 활용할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고요.
네. 네. 맞아요. 오히려 공간 활용이 더 넓어 보이는 것 같아요. 좀 트여 있다 보니까 막혀 있지가 않고.
네네. 네. 냉장고가 들어가는 공간인데 우선적으로는 저희가 이런 식으로 꾸며놨어요.
네.
너무 휑해 보여서.
네.
그래서 냉장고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이제 옵션으로 제공을 해드려요. 그래서 나중에 입주하시게 되면 냉장고 같은 경우에도 이제 원하시는 모델로 네, 맞춰서 이제 제공해 드릴 예정이고요.
네. 맞춰주나요? 네.
네, 여기는 이제 안방이고요.
안방이에요? 네.
네네. 네, 뭐 부부분들이 이제 네, 침대 하나 있고,
뒤에 여기 있는 베란다는 아닌 것 같고 세탁기 놓을 수 있는 공간인가요?
네. 저희도 이제 여기다가 이제 세탁기나 건조기를 놔드릴 건데 그것도 이제 옵션으로 제공이 돼요.
아, 네.
모델도 이제 정하셔가지고 제가 원하시는 걸로 이제 네, 제공해 드릴 예정이에요.
네, 원하는. 여기 안방 안에는 화장실도 같이 있네요.
네.
그럼 화장실이 지금 이게 두 개인 거죠, 그렇죠?
네, 화장실은 두 개세요.
둘 다 이렇게 샤워 부스가 있는 거죠?
네, 양쪽 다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는 중간방인데요.
네.
중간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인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놨어요.
아, 창이 굉장히 넓어서 좋은 것 같아요.
아이들이 네, 즐기기 좋게 이제 꾸며놨어요.
네.
네.
이제 신혼부부들이 이제 아기를 낳게 되면은 좀 이렇게 방에서 보낼 수 있는 공간으로 꾸며놨네요.
네.
과장님, 이곳 망원동 아파트의 장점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 이제 광화문 및 여의도 용산 업무지구가 가깝기 때문에 직장인들이 이제 출퇴근해서 대중교통으로 30분 이내에 갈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나중에 이제 맞벌이 부부 분들이 육아 생활 하시기에 이제 좋다는 장점이 있고요. 이제 인근에 이제 노을공원, 하늘공원 등등이 있어가지고 이제 주말에 이제 아이들과 함께 서울에서는 이제 그런 곳이 대부분 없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데 이제 아이들과 함께 가서 예, 여가 생활이라든지 이제 아이들하고 노는 부분이 좋고요.
즐길 수 있는. 네.
이제 나중에 아이들이나 이제 성인이 되잖아요.
네.
그러면 학교를 다니게 되실 텐데 인근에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많아요.
네. 네.
그래서 그 부분도 있고, 그래서 뭐 서강대, 연대, 이대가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그쪽에 이제 지나다니고 많이 보게 되면 나중에 학업적으로 네, 좀 유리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네. 네.
인근에 마포구청역이라든지 망원역이 이제 도보로 한 5분에서 10분 이내에 갈 수 있게 돼서 서울 전역으로 이제 왔다 갔다 하기에도 이제 편리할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장점이 굉장히 많아요. 네, 일단 말씀해 주신 대로 뭐 여러 가지 이제 아무래도 신혼부부인데 맞벌이시다 보면은 일을 하는데 이제 출퇴근이 굉장히 좀 편리한 점, 그 다음에 뭐 한강이라던가 주변에 뭐 연트럴파크 이런 것들도 있어서 주말에 여가 생활 즐기기도 좋고, 네, 마지막으로 이제 인근에 학교가 많기 때문에 좀 면학 분위기에도 괜찮다는 점, 이런 점들이 지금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망원동 아파트 좀 어떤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면 좋을까요?
최근에는 이제 신축 아파트가 이제 대형 평수가 아니고 좀 중소형으로 해서 이제 나오게 돼요.
네. 네.
그래서 우선적으로는 이제 신혼부부 분들이 입주를 하시기에 좀 좋고요.
네.
왜냐하면 이제 상대적으로 이제 금액적으로 많이 생각이 부담이 되잖아요.
네. 그렇죠. 금전적으로 조금, 네.
네, 그 옆에 합정동, 상암동 등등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이제 집값이 저렴해가지고 그 집값이 이제 상승될 가능성이 예, 높다고 보고요.
네. 네.
그 여가생활, 문화생활을 좀 즐겨야 되잖아요.
네.
홍대나 연남동, 그다음에 신촌이 바로 이제 뭐 도보로도 가능하고 간단하게 대중교통 한 정거장이면 가시기 때문에 네, 그런 문화생활 즐기기에도 뭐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이게 망원동이 상대적으로 아직까지 저평가되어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좀 신혼부부라던가 사회초년생들에게 굉장히 좀 금전적으로도 괜찮고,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한강이나 이런 근처에 굉장히 뭐 연남동 이런 데서 즐기고 먹고 이럴 거리가 많기 때문에 좀 이런 분들에게 적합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도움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한강변의 hot place 지역이지만 아직 저평가되어 있는 망원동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저도 망원동까지 온 김에 이곳 망원 한강공원에 나왔습니다. 저는 여기서 좀 쉬다 갈 거니까요. 여러분 스튜디오에서 뵐게요. 안녕.
아니, 김미정 캐스터 라면 먹으러 간 거 아니에요?
<laughs> 너무
<laughs> 지금 저희 열심히 녹화하고 있는데, 방송하고 있는데 배고파지지 않나요?
네. 너무 부러웠죠?
<laughs> 네, 라면은 또 한강 라면이 진리인데 그래서 망원동을 소개해 준 거예요?
<laughs> 네. 맞아요. 네, 제가 이 망원동에 간 김에 이 망원 한강공원이 가까워서 가게 되었는데 굉장히 더 매력적인 요소로 다가왔습니다.
네.
<laughs> 제가 이곳을 다녀온 이유는요.
예.
이제 아무래도 이 서울에서 한강변에 다들 살고 싶어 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 땅값이 굉장히 비쌉니다. 네, 그런데 오늘 제가 다녀온 지역이요. 아직 강북 지역에는 이 아파트 보급이 늦어지면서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지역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 망원동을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네, 사실 뭐 망원동은요, 망원동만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주변에 보면은 거의 이제 마포구 생활권이죠.
네.
합정도 있고 홍대도 있습니다. 그런데 시세는 합정동과 굉장히 좀 차이가 난다고 해요. 그래서 좀 저평가로 평가된 지역이 아닐까라는 이 김미정 캐스터가 좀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우리 김라희 캐스터는 망원동을 좀 평소에 어떻게 좀 생각했을까요?
아, 저는 망원동 하면 사실 망리단길이 제일 먼저 생각이
아, 네네네네.
네.
나는데요. 두 분도 가보셨을 것 같아요.
그럼요.
인별그램에서 유명합니다.
아, 네, 그러니까요.
네.
또 망리단길이 맛집들이 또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맛집 가서 맛있는 음식도 먹고 또 망리단길 망원동 하면은 바로 옆에 한강변이 위치를 하고 있어서 숲세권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또 배부르게 음식도 먹고 가서 산책도 하고 이렇게 장점이 너무 많은 지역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김라희 캐스터님 말씀처럼 이렇게 망리단길, 발달된 상권과 그다음에 이 망원 한강공원이 근처에 있어서 녹지 환경이 좋다는 점이 이 망원동의 자랑인데요. 이 한강을 따라서 공원들이 쭉 또 붙어 있고 산책길을 따라서 걷기도 좋고 자전거를 타기에도 좋은 곳입니다. 요즘 서울의 복잡한 도심 속에서 이 자연을 즐기기가 쉽지 않은데 이 지역 굉장히 주목해 볼 만합니다.
그렇군요. 자, 망원동은 저희가 앞서서 말했듯이 맛집만 있는 게 아니라 제가 알기로 망원시장도 있어서 거기에 볼거리도 많고 먹거리도 굉장히 많다고 들었습니다. 또한 이제 한강공원이 있어서 망원시장에서 이 군것질거리를 사서 한강공원에 가서 먹고 라면까지 먹어주면 최고의 코스네요. 저희 왜 자꾸 이런 식으로 흐름이 <laughs> 흘러가는지 모르겠지만 다시 돌아와서 망원동의 입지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강변을 끼고 있는 이 망원동. 이 망원동은요, 일단 평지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걷기에 좋은 지역인데요. 지도를 보시면 망원동 주변에 굉장히 많은 공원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내 집 앞에 바로 한강공원이 있다는 점이 이 망원동의 입지적 큰 강점 중에 하나인데요. 소개해드리는 망원동 아파트는 6호선 마포구청역 역세권에 위치해 있고요. 또 최근 상권이 발달하면서 망리단길이라는 이 망원동 자체 상권도 발달해 있어서 굉장히 좋은 데다가 홍대나 합정, 신촌과도 가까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재개발이나 재건축 이슈도 굉장히 많은데요. 성산 시영 재건축, 그리고 증산 뉴타운, 가재울 뉴타운 등 재정비 사업이 진행되면서 주변 지역의 집값까지 동반 상승 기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교통 여건을 살펴볼게요. 상암 DMC, 마곡지구의 접근이 굉장히 편리하고요. 그리고 개통이 예정되어 있는 이 월드컵 대교가 완공이 된다면 마곡이나 구로 G밸리 등 서남권 지역으로의 이동 시간이 더욱 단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기에 홍익대, 서강대, 연세대, 이대 등 각종 명문대학과도 인접해 있는데요. 여의도나 공덕 업무지구와도 가까워서 직장인들의 직주 근접지로 거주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지역입니다. 여기에 내부 순환도로, 강변북로 출입로도 가까워서요. 서울 전역 어디로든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포구청 역세권이기 때문에 지하철은 물론이고요. 그리고 각종 도로가 굉장히 좀 편리하게 되어 있어서 강북권에 모여있는 대표적인 업무단지는 정말 가깝게 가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외에도 편하게 좀 즐기실 수 있는 공원들도 또 많다라고 하니까 이런 부분이 좀 눈에 띄는 부분인데요. 자, 그렇다면 호재는 어떤 것들을 좀 가지고 있는지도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마포구와 망원동 주변에는 굉장히 많은 호재들이 있는데요. 그중에서 이 망원동 가치 상승에 가장 큰 수혜가 예상되는 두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산시영 아파트 재건축입니다. 성산시영은요, 강북권 최대 규모의 재건축 사업지인데요. 안전진단을 통과하면서 정비구역 지정이 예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향후에 현재 성산시영에 거주하고 있는 3,700여 세대가 한 번에 이주를 하게 되는데요. 이때 주변 지역의 전세 가격이나 주택 가격 상승에 큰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요, 당인리 화력발전소 지하화 사업입니다. 이 화력발전소를 지하화하면서 지상에는 대형 공원은 물론이고요, 문화창작소가 들어설 예정인데요. 이게 향후 망원동의 랜드마크로서 부각될 곳이라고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잘 정비된 공원과 발달한 상권이 이 망원동의 장점인데 여기에다가 날개를 달아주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 주변이 쾌적해지는 것은 물론이고요. 많은 시민들과 관광객들이 모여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저는 뭐 재건축은 어느 정도는 예상할 수 있지만 당인리 화력발전소의 지하화 이런 게 과연 가능할 만큼의 토지가 있고 부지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정말 무궁무진한 것 같아요. 이 두 가지가 가치 상승의 가장 큰 요인이라고 좀 분석을 해준 것 같거든요. 그렇다면 이 미래 가치 우리가 좀 어떻게 해석을 해볼 수 있을까요?
이 망원동 미래 가치까지 아마 기대가 되는 곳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요즘 새로 생겨나는 대규모 일자리가 많은 곳들은 지금 저희가 방송을 하고 있는 이 상암 DMC도 그렇고요. 마곡지구 또 지벨리와 같이 서울 서부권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거기서 바로 출퇴근을 하시는 것도 좋지만 집값 상승까지 고려를 하신다면 이 망원동 주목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김라희 캐스터님 말씀처럼 제가 앞서 호재에서 따로 다루지는 않았지만 일자리 상승에 있어서도 굉장히 그런 여건들이 있는데요. 상암이나 마곡 같은 곳은 아직도 개발이 진행되고 있어서 앞으로 더더 좋아지고 추가적인 일자리가 생겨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상암에도 대형 롯데 복합 쇼핑몰이 들어설 예정인데요. 그리고 개통을 앞둔 월드컵 대교가 완공이 된다면 한강 이남 지역으로 진출하는 것도 굉장히 편리할 것입니다.
일자리는 정말 무엇보다도 중요한 요소인 것 같아요. 이것만으로도 좀 괜찮은 호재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뭐 월드컵 대교가 또 개통이 되면은 이남 쪽으로도 움직임이 편리하다라고 하니까 강북과 강남을 자유자재로 오갈 수 있는 그런 위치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저희 첫 번째로 망원동 현장 만나보셨는데요. 혹시나 더 궁금하신 사항은 013153-2667, 013-3366-0110번으로 지금 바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 망원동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